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퇴진 함성 들불처럼 서민들은 생활고 허경영, 정명석, 슈카이브 같은 사이비 교주 판치고, 정말 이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네, 지금 이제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하야해야 한다. 그리고 제가 그랬다고 해서 이재명을 제가 추켜 세우는 건 아닙니다. 이재명도 강력한 재판, 공정한 재판 속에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윤석열 퇴진을 외치면서 이재명을 뭐 다음 대통령으로 밀 그런 계산을 한다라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도 마찬가지고 이준석도 마찬가지고 오세훈도 마찬가지고 홍준표도 마찬가지고, 결국에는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특활비, 그리고 각종 특권을 내려놓지 않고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집단이나 조국 집단이나 윤석열 집단이나 다 똑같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편에 서서 저는 오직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즉각 퇴진하라. 지금 많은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는 정황이고요. 해병대 예비역 연대 시국선언 및 윤석열 탄핵 선포 기자회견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거 국정조사를 통해서 총체적으로 밝혀야 되고 특검을 통해서 강하게 밝혀야 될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고 나면 새로운 국정농단이 쏟아지고 있다. 윤석열 퇴진, 당진에서도 시국선언이 일어나고 있는데 시국선언뿐만 아니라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에 대한 국민소환제를 국민들은 외쳐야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요즘에 대한체육회, 뭐 축구협회 이런 얘기 나오죠. 여기도 국가보조금을 받는다면 또 변호사협회, 의사협회 다 마찬가지죠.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됩니다. 고위공직자들 다 국민소환제 대상이 되어야 한다랍니다. 그래서 국민소환이 남발되면 안 되기 때문에 명확한 이유, 사유를 우리가 정해놓고 그런 사유가 있다, 해당한다 그러면 대통령, 국회의원, 그리고 이 고위공직자들, 정당 보조금을 받는 정당 대표들, 그리고 국가보조금을 받는 시민사회 단체들 다 국민소환제 대상이 돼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은 유권자 약 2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민투표에서 통과가 되면 국회에서 과반수 이상 통과되면 바로 전개할 수 있는 그런 국민특검제를 외쳐야 됩니다. 즉 이재명이나 조국이나 그리고 한동훈이나 이준석이나 이런 얘기를 안 하죠. 이건 뭐냐면 그들이 특권 이 계급 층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처럼 사심이 없다 그러면 국민을 위한 정책을 외치겠죠. 네, 퇴직 교사들까지 윤석열 퇴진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 이 퇴직 기사 이 교사들도 민주당 편이 아니라 국민 편이라면 이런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권익금제 이런 거 외쳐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윤석열 끌어내린 다음에 이재명, 만약에 이재명을 올리려고 한다면 이 또한 국민들이 호응해주지 않을 거라는 걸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해병대 예비역 444명 시국선언, 네, 선 윤석열 탄핵 후 진상규명을 외치고 있는데 반드시 이것을 밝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윤석열 정권 퇴진 계기 삼아야 교수 이어 경북대 학생도 시국선언을 하고 있는데 나라가 지금 엉망진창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윤석열 퇴진 국민투표 40만 명, 이제는 광장으로. 지금 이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퇴진 국민투표 이것을 이런 식으로 비공식적으로 진행할 것이 아니라 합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유권자 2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고려대학생 265명 시국선언, 윤석열 대통령 퇴진 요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국민 주권 국가를 향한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 박근혜 탄핵 집회 이후 처음 서울 도심 윤석열 탄핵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고, 충청남도 당진 원로들도 젊은이 보기 부끄럽다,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천주교 사제 1466명 윤석열 파면 선고 시국선언하고 있는데 이거 개신교뿐만 아니라 불교, 민족종교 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네, 윤석열 지지율은 19%, 2주 만에 10%대로, 부정평가 1위는 경제, 2위는 김건희. 참 창피한 대한민국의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요. 이 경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지금 우리나라 끝없는 경기 침체의 늪에 빠졌다. 한국 초유의 상황이다. 이 모든 책임을 윤석열, 추경호, 당시 경제부총리였죠. 그리고 한국은행 이창용이가 져야 됩니다. 이창용이는 대한민국 경제 상황을 보면서 금리 정책을 써야 되는데 미국 눈치를 보고 미국 기준에 맞춰가지고 완전 미국 우선주의에 무슨 뭐 박수무대도 아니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 속에서 완전 박살이 난 겁니다. 어떻게 버팁니까? 3년 전염병 때문에 고통받고 많은 분들이 길거리 뛰쳐나와서 머리 깎고 눈물을 흘리고 했죠. 그 다음에 또 바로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3년 2개월이라는 시절을 금리를 인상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서민이 있습니까?
지금 막 경매로 쏟아져 나오고 불안이다, 막 가게문이 닫히고 있다, 난리가 나고 있죠. 이거 이창용이 그리고 윤석열, 추경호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이자죠. 바로 이 대한민국의 경제에 가장 큰 악영향을 미친 이자, 이 이창용이, 네, 이게 지금 이제 뒷북치고 있죠. 2연속 15년 만에 금리 인하. 이거 완전히 뒷북치고 있는 거예요. 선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경제 규모는 작잖아요. 그러니까 미국보다 빨리 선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미국이 하고 나서 이제 눈치 보고, 아, 미국 형님들이 이제 하시니까 뭐 괜찮겠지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한 게 아니냐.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은행권의 대출금리 인하, 서민 숨통 트이나. 지금 이 대출금리를 파격적으로 팍팍 내려야 됩니다. 아니면 다 죽어요. 이 윤석열이, 추경호, 저 국힘, 저자들 정말 용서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되고, 저 이창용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렸는가. 그리고 지금 이렇게 JB금융, 광주은행 이자 수익으로 돈잔치한다. 이 금융은 이자잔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소기업 대출은 느는데 은행은 이자잔치하고 있다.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은행이 이자잔치에서 이 돈은 어디로 흘러 들어갈까요? 정말 이 국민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거. 네, 도대체 무슨 일이? 네, 그래서 지금 다세대 주택에서 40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이 되고, 그리고 용인 주차된 승용차에서 화재, 신원불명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되고, 네, 송파 빌라에서는 70대 부부와 아들 일가족 3명이 숨진 채 발견이 되고, 엄마가 아들을, 남편이 아내를 생활고가 부른 비극이 터져나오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게. 그리고 국가유공자가 붕어빵을 팔다가 미신고 영업, 생계형 범죄 감형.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니, 살고자 하는데 다 죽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이런 정황이고요. 네, 생계형 절도 예방 경고판이 부착될 정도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웃을 일이 아니죠. 네, 경고판이 부착될 정도로 생계형 범죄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 한 잔만 주세요, 집까지 찾아오는 사이비 교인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피해가 아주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거 무슨 뭐 도를 아십니까 하면서 집까지 찾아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나는 신이다 PD는 JMS 공권력, 네, 경찰은 물론 용산 근무 군인도, 네, 이 지금 허경영 공권력에 대해서도 이거 우리가 공론화 시켜야 되고, 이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이 범죄단체 조직법, 이런 위반을 적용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검찰은 사이비 종교단체, 은하교, 교주 등 5명을 구속 기소했다라는 것인데요. 이런 사이비 종교들이 계속 판을 치고 있는 이러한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그리고 지금 이 허경영이, 네, 이 허경영이 하늘궁 신도들 성추행 이 의혹으로 지금 경찰 출석 조사를 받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 허경영 공권력 있는가 철저하게 조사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지금 슈카이브라고 하죠. 슈카이브. 네, 이자 김도사, 그리고 김태강이, 네, 이 지금 실화탐사대에서 나왔는데 재림예수다 하면서 또 사람들을 혹세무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정명석은 지금 여신도 성범죄 추가 기소가 일어나고 있다. 네, 그런데 이제 병합을 요청하고 있는데 병합이 아니라 각각 분리해가지고 이거 강력하게 심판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윤석열이 정치를 잘못하고, 그리고 지금 뭐 손바닥에 왕자를 새기고 나온다든지 또는 이해할 수 없는 행위들, 뭐 갑자기 청와대를 빠져나간다든지 뭐 이런 행위들, 그리고 김건희 관련해가지고 각종 이 뭐 무속과 연계되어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부분들, 명태균의 무속적 발언들, 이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완전히 지금 무슨 망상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냐. 결국에는 윤석열 퇴진 함성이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죠. 서민들은 생활고로 빠져들어가고 있고, 이 허경영, 정명석, 슈카이브, 이 김태강이 같은 이런 사이비 교주들이 판치면서 국민들은 아주 고통과 서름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다. 이거 아주 말세기적 현상이거든요. 한 나라의 말세기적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질서를 바로 잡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이비 종교 사기꾼부터 잡겠다. 그래서 허경영이, 정명석이, 슈카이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강력하게 나서야 되고, 그리고 이 지금 대한민국은 빨리 금리를 전격 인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서민들을 위하여 대폭 규제를 풀어버리고, 그리고 해외 나가 있는 우리 기업들을 빨리 유통시킬 수 있는 전국 그 지방에다가 경제자유구역을 선정해서 거기서는 최저임금이 없게끔, 그래서 우리 국내 우리 내국인들이 근로를 하게 만들고, 부족하게 되면은 외국인들을 투입시켜가지고 빨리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국민권익금제, 그래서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그리고 지방선거 이거 싹 다 없애고 특활비 이것도 사실상 없애야 됩니다. 증명된 것만 줄 수 있게끔, 그리고 업무 추진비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불필요한 이 뭐 차관급들, 또 뭐 부지사 이런 거 싹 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공무원들도 간소화시켜가지고 특단의 대책을 쓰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잃어버린 10년, 20년, 30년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거 제가 누누이 외쳤던 것입니다. 2, 3년 전부터 계속 외쳤죠. 대한민국 아주 지금 굉장히 심각한 지경이고 많은 국민들이 연말 연시커녕 지금 연말이 두렵고 연시가 두렵고 2025년이 두려운 이러한 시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